자, 우리 같이 찬송합니다. 찬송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 이백팔십팔 장, 통일찬송가는 이백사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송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자, 출애굽기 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자, 출애굽기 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아멘. 자, 지금 모세는요, 실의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 왜 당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대를 당하게 그냥 두십니까? 왜 당신은 구원하지 않습니까? 이러고 있어요. 그런 모세를 향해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야. 그러니 나를 의지하면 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일할 거야. 바로 이 뜻이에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 하나님이 실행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모세는 바로의 손이 강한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의 강한 손으로 하겠다. 내 손이 더 강하다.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애굽의 바로는요, 이스라엘 자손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 향해 이렇게 선언하셨죠. 내가 너희의 왕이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렇게 하나님은요, 실의에 빠진 모세를 위로하며 다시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의 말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전하라고 하셨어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저는요, 우리가 마음의 상함 때문에, 가혹한 환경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멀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상했을 때 더 주님을 찾고 주님을 향해 부르짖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상심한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우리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자, 실의에 빠진 모세를 위로하신 후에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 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다시 명령하시죠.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고 말하라. 여러분, 모세가 왜 실의에 빠졌습니까? 모세는요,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기는 했어요. 하나님 명령 듣고서 말씀 가지고 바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요, 바로가 너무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선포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은요, 바로가 말 듣지 않을 거라고 이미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말을 듣지 않을 때 바로를 향해 이렇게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장자야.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 거절하면 하나님이 당신의 장자를 칠 거야. 이렇게 담대하게 선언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모세는요, 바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칠까 봐 두렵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내보내주세요. 그 결과 바로가 기세등등해졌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더 가혹한 노역을 시킨 거예요. 그 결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은 벽돌 할당량을 채우지 못했다는 이유로 매를 맞게 되었고, 바로는 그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고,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보며 비난하고 저주를 퍼붓게 된 겁니다. 그 결과 모세가 실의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런 모세를 위로한 지, 위로한 뒤에 그에게 그 명령을 다시 하시는 거예요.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고 말하라. 지금 다시 기회를 주셔요. 모세가 넘어졌던 그 자리로 하나님이 모세를 다시 보내시고요, 그 자리로부터 다시 일어서기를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당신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넘어진 그 자리에서 또다시 일어날 기회를 주셔요. 죄지었던 그 자리에서 다시 돌이킬 기회를 주셔요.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여기서 말하는 전능함은요, 엘샤다이예요. 우리는 전능함 하면 남성적 단어라고 알고 있는데요, 엘샤다이라는 말은요, 여성적 전능함입니다. 어린아이, 젖먹이 아이를 품는, 자신의 품에 품는 엄마의 전능함이에요. 그렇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말씀하신 이후에 하나님이 이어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온전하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온전하라. 너 다음부터 똑바로 해? 이게 아니에요. 행하다라는 말은요, 걸어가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요, 엄마의 마음으로 넘어진 아브라함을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리로 다시 걸어와. 다시 걸어와. 걸어와서 내 품에 안겨. 자, 아이가 걸음마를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요, 엄마는 함박 웃음을 띠고 아기를 향해 두 팔을 벌립니다. 혹시라도 아이가 넘어질까 봐 두 팔을 아이를 향하여 뻗고 아이를 응원해요. 옳지? 그래, 잘 걷는다. 그러다가 아이가 기우뚱거리며 넘어지기, 넘어지려고 하면 엄마는 그 아이가 땅에 부딪히기 전에 재빨리 손을 뻗어서 손으로 아이를 낚아채요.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워줍니다. 또 걸으라고 해요. 그 과정을 통해 아이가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이렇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세요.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인내하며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까요? 왜? 우리 하나님은요, 심판보다는 우리의 변화와 회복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문에 하나님은요, 당신의 백성들에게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사람은 말이야, 고쳐 쓰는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넘어진 자리로 다시 보내고 또 일어설 기회를 계속해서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요, 우리가 얼마나 잘 넘어지고 실수하는지 알아요. 시편 백십삼 편을 보면요, 시편 백십삼 편의 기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체질을 아신다는 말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한계를 아신다는 말입니다. 이해한다는 뜻이에요. 나 체질, 이 말이 히브리어로 예체르라는 말이거든요. 이 말은 형성된 것, 만들어진 구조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구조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때문에 하나님은요, 인내하시고 참고 기다리며 또 계속해서 기회 주시는 거예요. 넘어졌지? 또 해봐. 또 해봐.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속에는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바로 그 속에 있어요. 이런 하나님을 묵상할 때 베드로는 이렇게 선언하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구원이 된다라고 말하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어떻게 살면 될까요? 하나님이 계속 기회를 주시잖아요. 어차피 하나님이 또 기회 주시니까 자, 마음껏 실수하고 넘어져도 돼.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까요? 그렇진 않아요.
믿음의 성도님들 중에 하나님의 명령 가볍게 여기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 당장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또 기회를 주시니까. 그러니까 당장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안 됩니다. 그건요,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기회를 주신다는 것은요, 죄를 짓고 실수해도 괜찮다는 뜻이 아니라 과거의 실수나 잘못에 발목 잡히지 말고 다시 일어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다시 기회를 주시는 주님을 보면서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또 여러 성도님들을 보면서 이게 알게 되는 것이 있어요. 매일매일 그 넘어진 자리에서 또 넘어져요. 정신 차리고 어 저분이 이제 다시 또 힘을 내네? 그리고 또 넘어져요. 보면 또 여지없이 그 자리예요. 어떤 사람 매일매일 사람 문제, 어떤 사람 매일매일 돈 문제, 항상 똑같아요. 그 넘어진 자리에서 계속 넘어져요. 오늘 우리는요, 다시 기회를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그 넘어진 자리로부터 다시 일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지금 넘어져 있는 분 있으세요? 그냥 어깨 축 늘어뜨린 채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분 있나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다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바로 다시 일어서야 될 때이고요, 지금이 바로 다시 달려가야 할 때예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라. 우리 하나님의 때는요, 언제나 지금이에요. 지금. 자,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께 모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자, 그가 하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도 내 말을 듣지 않는데 바로가 어떻게 제 말을 듣겠습니까? 저는 입이 둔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잠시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좀 보세요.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그는요, 예전에 그가 했던 말을 또다시 반복합니다. 예전에 그가 이 말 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 절에 나와요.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너가 할 말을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런데요, 모세가 그 말을 다시 반복해요. 이스라엘 자손들도 내 말 듣지 않는데 바로가 제 말 듣겠습니까? 저는요, 입이 둔한 사람이에요. 이게 바로요, 모세의 고질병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모세의 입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말씀하시겠다고 계속해서 하시는데 모세는 이렇게 말해요. 아니, 이스라엘 자손들도 내 말 안 듣잖아요. 바로가 제 말 듣겠습니까? 저 입 둔하다니까요. 그는요, 계속 자기 자신을 주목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선포하는 자기를 주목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선포할 때는 하나님을 주목해야 되는데 자기를 주목해야 돼요. 우리 믿는 사람들, 아까 우리 찬송 불렀죠. 세상과 나는 보이지 않고 구속한 주님이 보여야 돼요. 그런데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내가 계속 보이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봐야 하는 것은요, 입이 둔한 자기 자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했잖아요. 하나님만 의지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는요, 또 똑같은 말을 반복해요. 이스라엘 자손들도 내 말 듣지 않는데 바로가 어떻게 제 말 듣겠습니까? 저는 입이 뻣뻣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며 믿음 안에서 달려갈 기회를 계속해서 주시는데, 넘어진 자리에서 또 일어날 기회를 계속해서 주시는데 왜 계속 넘어져 있고 왜 계속 그 기회를 잡지 못합니까? 왜 그 기회를 우리가 발로 차버립니까? 나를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에도 말씀드렸듯이 믿음은 눈싸움인 거예요. 무엇을 바라보느냐의 싸움이에요. 누구를 바라보느냐의 싸움이에요.
우리 계속 내가 보이거든요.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내가 얼마나 감정이 상했는지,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자꾸 나를 보는데요. 이렇게 나에게 집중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기회로 알지 못하게 됩니다. 발로 차버리게 됩니다. 그 기회를 잡지 못하고 계속해서 넘어져 있게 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새벽 다시 눈을 주님을 향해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세상과 나는 보이지 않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내 눈에 보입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께 여러분의 눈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다시 깨어서 이 믿음의 길 힘차게 달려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의 기쁨이 되고 믿음의 승리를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넘어진 자리로, 자리로부터 계속해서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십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넘어진 그 자리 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그 자리에 넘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향해 두 팔 벌리고 이리 걸어와 걸어와라고 말씀하시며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일어서서 주님을 향해 달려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을 향해 일어서서 달려가는 우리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기도할 때요, 자, 우리를 향해 또 기회를 주시며 넘어진 자리로 우리를 보내시고 또 이리 걸어와 걸어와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주님, 다시 일어서 달려가겠습니다. 주님 바라보며 주님을 우리 눈에 품고 우리 마음에 품고 다시 달려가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결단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합니다.